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조리기능장 김선영입니다. 오늘의 한 끼는 한 끼가 아닌 한 끼를 하기 위해 꼭 필요한 밑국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국물 하면 국이나 찌개, 전골뿐만 아니라 조림이나 아니면 마른 나물 볶을 때도 사용하니까 우리가 밑국물은 꼭 요리에 있어서 필요한 것 같아요. 갈치조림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그냥 물 넣을 때와 밑국물을 넣을 때와 맛이 같다라 같다라고 <laughs> 기도했는데 틀리다라고 얘기를 했죠. 확실히 밑국물로 요리를 하게 되면 맛의 깊이가 다른 거를 제가 느꼈는데요. 요즘은 밑국물 그냥 간편하게 사용하는 게 너무 많이 나와 있으니까 가루라든지 액상 타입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다시팩에 넣어서 그것만 딱 넣어서 사용하면 되니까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죠. 그렇게 사용하셔도 되고요. 제가 오늘 밑국물 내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은 열두 컵 정도 준비를 했고요. 여기에 양파는 한 삼분의 일 개에서 사분의 일 개 정도, 무도 사 등분만 해서 넣어주도록 할게요. 어, 청양고추 하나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거나 아니면은 다시팩에 어, 베트남 고추 한 스푼 정도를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고요. 이제 다시마 십 곱하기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두 장 이렇게 넣어주고요. 멸치인데요. 머리, 등 쪽 있고 이쪽이 배 쪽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배 쪽을 눌러서 머리를 이렇게 따주게 되면 멸치똥이 나오죠. 그리고 머리, 그 다음에 이쪽이 등 쪽이고 이쪽이 배 쪽이라 그랬죠. 요 배 쪽에 내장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 내장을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해서 따내면은 이렇게 똥이 나옵니다. 어, 머리 떼고 똥 떼고 이러잖아요. 그거를 한꺼번에 할 수 있는 거예요. 멸치든 새우든 밑국물로 사용할 재료를 사갖고 오면요, 그 양을 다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좀 바싹 마르게 해놔요. 그러니까 마른 멸치라고 하지만 수분이 있, 있어서 비린내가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수분을 제거해주기 위해서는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저는 수분을 빼고 냉동실에 넣어놓고 사용을 합니다. 멸치 한 십오 그램 정도 되거든요. 넣어주도록 할게요. 새우도 사갖고 온 날 아예 이렇게 해서 전자레인지에 다 돌립니다. 예, 요거는 한 삼십 초 정도 예, 이렇게 돌려요. 잠깐 사이에 바싹 말라있는 건어물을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그걸 냉동실에 넣어놓고 사용을 하시게 되면 수분이 그만큼 달아났기 때문에 비린내가 훨씬 더 덜한, 훨씬 더 깔끔한 맛을 낼 수가 있죠. 몇 분 정도 끓이느냐? 어, 한 이십 분 정도. 근데 반드시 뚜껑은 어떻게? 열고. 왜냐면 비린내가 날아가야 되니까. 불은요, 강불일까요? 중불일까요? 약불일까요? 이 질문 진짜 많이 하세요. 예. 자, 끓어오르기까지는 강불이고요. 끓으면은 반드시 중불로 내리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맑은 밑국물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만약에 센 불에서 계속 끓이게 되면 국물이 탁해집니다. 그래서 불을 줄여서 어, 나는 이거 지킬 시간 없다 그러면 아예 그냥 중약불로 해놓고 그냥 볼일 보세요. 타이머만 그때는 이제 이십 분 갖고 안 되겠죠. 왜냐면 서서히 히팅하는 시간이 있으니까 타이머 삼십 분 맞춰두고 중약불 처음부터 그러면은 이제 나중에 띠디디디 하고 이제 할 때 나와서 불 끄고 걸러서 그렇게 해서 이걸 보관을 어디다 하느냐. 당분간 사용할 거는 김치냉장고, 양을 좀 많이 했다 싶으면은 반통 정도는 냉동실 이렇게 보관을 해서 밑국물 두루두루 다양한 요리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밑국물에는 여러 종류가 있겠죠. 가쓰오부시로 내는 가쓰오다시도 있겠고, 북어로 내는 것도 있겠고, 채소로 내는 채수도 있겠고, 사실은 여러분들이 냉장고에 허락되어 있는 거 넣으셔가지고 밑국물 만들어 사용하시면 보다 깊고 감칠맛 내는 요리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국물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어때요? 굉장히 맑죠? 맑은 멸치 밑국물 완성입니다. 이 밑국물로는 어, 무슨 요리를 해도 깊은 맛을 낼 수가 있습니다. 네, 밑국물 낸 거 한번 이렇게 병에다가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맑죠? <laughs> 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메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